시작. 창세기 1장 전장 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전장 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섯째 날을 너무 일찍 땡겨서 5절 만에 끝낼 뻔했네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호세아 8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8장 1절부터 14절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으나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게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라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10,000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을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아주 낱낱이 호세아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내용들이죠. 여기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1절에 있는 이 나팔이 이제 전쟁을 알리는 나팔 소리이기도 하지만 이 쇼파르라고 하는 것은 대속죄일에 하나님 앞에 참회를 요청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나팔 소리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전쟁 나갈 때는 하초츠라라고 하는 은나팔을 주로 부는데, 쇼파르는 양의 뿔로 만든 이 나팔은 하나님의 임재와 예배와 또 백성을 회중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참회하면서 나아가는 이 대속죄일의 네 종류로 부르는 이 나팔 소리를 말하는데, 이제 회개하라고 하는 말이죠. 회개하라 하는 말이고 그 회개의 내용들을 쭉쭉 알려주는 것입니다. 누가 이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오늘날 교회에서 회개가 잘 없고 또 회개를 얘기를 하면 뭐 성도들을 죄인으로 각인시켜서 스스로 죄 있게 만들고 스스로 괴롭게 만든다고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용서함을 받았어도 주님 앞에 서면 늘 또 매일매일 하루를 살면 부족할 것밖에 없습니다. 아침에 양치질하고 저녁에 양치질 안 하면 그것조차도 이렇게 불결하게 느끼는 것일지언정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오면 자기 삶이 돌아보아지고 돌이켜지고 또 참회하는 마음이 매일매일 드는 것이 당연한 일인데, 또 꽤 오랜 시간 동안 십자가의 보혈을 얘기하면서 죄사함을 얘기하면서 스스로 참회하지 않는 것, 이것도 우리 안에 있어서 한 번쯤 돌이켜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공예배 때 참회의 기도를 하기도 하고 또 이 죄를 용서하는 기도를 하기도 하지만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가톨릭에서는 mea culpa, 내 탓입니다 라고 하는 것, 남의 죄조차도 내 탓으로 여겨야 하는 것이 성도들의 참회하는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참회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말씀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그 참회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 고통당할 때 하나님 앞에 나오지만 정작은 율법을 범하였습니다. 언약을 어기고 율법을 범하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부르짖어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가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를 다니고 또 부모님의 신앙이 내게 그대로 있을 것이라고 모태신앙이고 신앙생활 꼭 꽤 오래 했다라고 하지만 급할 때 그렇게 찾잖아요. 네, 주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선, 이 토부라고 하는 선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선을 버렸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말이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도 이 선하지 않다라고 하는 게 이 하나님을 버린 것과 거의 진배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진실하게 예수를 믿고 오래 예수를 믿으면요, 하나님을 닮음이 제일 많이 나타나는 곳이 선입니다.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모든 선한 일을 도모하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 우리가 이 정의라는 이름으로 마음의 분노와 악을 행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정의를 행해도 선해야 합니다. 과하게 분노하고 배타하고 미워하는 이 정서는요, 진영을 떠나서 서로 미워하는 이 정서는 이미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스데반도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에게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닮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선을 버리지 않는 것이다. 어떤 일에서든지 선한 자세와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은금으로 왕을 세웠으나 하나님을 통하여 세운 것이 아니고 지도자를 세웠으나 하나님이 모르는 지도자들, 이 지도자들이나 왕을 세울 때에도 사무엘 당시에 하나님께 요청해서 세웠던 그 왕들이 이제는 반역하고 쿠데타를 일으키고 왕들을 모반해서 스스로 왕이 되었던 북이스라엘을 얘기하고, 여로보암의 죄라고 말하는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 파괴되고 말리라. 우상이라고 하는 것의 실체는요, 나를 위하여 세운 어떤 특정한 신적인 존재 다 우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신으로 생각한다면 그 또한 우상일 겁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 내가 복 받으려고 복바라지로 신앙생활한다면 하나님을 부처님 섬기듯이 섬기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영광을 누리고 내가 영화를 누리고 내가 부귀를 누리려고 신앙생활하는 그 자체가 바로 우상이죠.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다. 이 사마리아에 있는 베델과 단에 있는 이 금송아지를 말하는 것이죠. 금송아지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여기 이 장인, 이 하라쉬라고 하는 장인은요, 조각하고 하는 조각공, 숙련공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공교한 기술을 주어서 뭔가를 조각하게 하고 숙련된 기술로 뭔가를 하게 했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모세가 성막을 지을 때, 성막을 만들 때 그 공교한 기술을 주었던 그 재능들이 하나님을 위하여 쓰임받지 아니하고 이 인간의 즐거움과 인간의 필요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 그게 금송아지의 특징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제가 최근에 기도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했으면 그럼 성도는 뭐 하는 사람입니까? 기도하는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지은 내 백성을 오게 하라. 그들은 내가 지었나니 곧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합니다. 그럼 성도들이 하나님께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일이고 하나님께 돌려야 할 것은 영광의 찬송을 드리는 것인데, 이 공교한 기술을 가진 장인, 또 누군가가 해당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유쾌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예능을 하는 사람들이 예술을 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지 않고 자기의 실력을 자랑하거나, 교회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이 아니라 공연을 하고 공연을 관람하는 곳이 되어버린다면 이 문화예술회관이랑 뭐가 다르겠는가. 교회 안에서 그런 부분들이 막 좋은 음악을 만들고 좋은 연주를 하고 좋은 어떤 퍼포먼스를 하는 것이 저는 금송아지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의 위기 중에 하나였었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재능 있는 사람을 예배의 중앙에 세워서 참된 예배자가 아닌 그냥 재능 있는 사람이 누구나 다 예배를 찬양을 할 수 있고 반주를 할 수 있고, 이것도 우상숭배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누가 말하기를 저기 뭐 예술하는 아이들 중고등학생들 데려다가 교통비를 주고 그 교회 안 다니는 아이들 여기 앉아서 악기 하나라도 켜고 하는 게 그것도 전도 아니냐. 전도를 왜 예배 시간에 합니까? 전도는 전도로 하시고 예배를 드릴 때는 자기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해야 되는데 앉아있는 성도들의 귀를 만족하게 하는 거, 이거 우상숭배더라 라는 겁니다. 지난 세월을 조금 겪으면서 느꼈던 게 예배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우리가 훌륭하고 탁월한 음악을 연주하는 것이 그건 저기 문화예술에 관해서 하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는 우리의 정성을 드리는 거잖아요. 장인을 세워서 자기 만족을 위해서 만들어가는 모든 것들은 금송아지에 해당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악기도 없어도 되고 음도 이탈해도 되고 박자도 틀려도 되지만 하나님을 향하여 뜨거운 마음이 있는 것이, 그것이 진짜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기 마사이족들 하나님을 노래하는 거 보면요, 그 짝대기로 땅바닥을 막 짚고 뛰는데, 뛰기 시작하는데 이 하나님을 향해서 또 반가운 사람을 향해서 기쁘면 기쁠수록 높이 뛴다고 하잖아요. 그런 좀 음악적으로 박자가 틀리면 어떻습니까? 뭐 좀 잘못되면 어때요? 근데 이걸 음악적으로만 해, 너무 많이 말을 했네요. 하려고 하는 거, 이 장인이란 말이 나오니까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술적 재능, 탁월한 재주는요, 하나님을 위해서만 쓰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에 온전히 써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았더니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열심히 했는데 다 헛것이 되어버린다. 이런 말씀이 계속 나오잖아요. 왕궁을 세웠으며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불을 보내어 그것들을 삼키게 하리라. 헛됨이 된다는 겁니다. 열심히 했는데 헛된 인생. 이 헛되다라는 것이 우상이란 말이거든요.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화려하게 만들었지만 끝은 헛됩니다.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구경을 하지만 그 마지막이 허망하여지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여있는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심은 것이 줄기가 없고 이삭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오늘 우리가요, 헛된 것을 심지 말고 시편 126편에 있는 말씀처럼 눈물을 심읍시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거두리로다. 눈물을 심고 기쁨을 거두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고난을 심고 축복을 거두었으면 좋겠고요. 연단을 심고 순수한 순결한 순금을 얻는 우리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 하나님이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뭘 크게 가지려고 하기보다 내가 없을 때 그때가 하나님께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변나명령 성경암송 챌린지를 하는데 거기 있는 댓글들이 뭐 900개씩 이렇게 달리는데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가장 낮을 때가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만날 때이다. 그 말이 이렇게 마음에 울림이 되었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눈물을 심을 때에 비로소 기쁨으로 선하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크고 화려한 것보다 또 이 장인의 공교한 것보다 가장 낮아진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2절에 내가 그들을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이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화려한 왕궁도 만들고 견고한 성읍도 만들고 제단을 많이 만들었으나 정작 그들이 해야 할 것은 만 가지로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율법. 호세아 마지막 장에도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자라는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 교회가 지금 지키고 붙들어야 할 것이 바로 이 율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 이 율법은요, 우리를 위하여 진 것이죠. 대조되지 않습니까? 12절에 내가 그를 위하여 율법을 만 가지로 세웠는데, 그런데 우상은 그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세웠다라고 얘기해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우상을 붙들게 될 위험이 가장 많다라는 말입니다. 말씀을 굳게 붙들지 않으면 물질을 붙들기도 하고 세상 재미를 붙들기도 하고 세상의 악을 붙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굳게 붙들고 이 말씀이 내게 좋은 것이다, 그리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만들어 두신 것을 다 빼앗겨 버리니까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제물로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근데 노예 생활이 시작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이 물질의 노예가 되어 있고 시간의 노예가 되어 있고 물질이 풍요로운 데 비해서 노예가 되어 있죠. 예전에 우리가 지난날의 삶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지난날보다 지금이 살기가 못합니까?
훨씬 낫잖아요. 이렇게 말했더니 젊은 어떤 집사님들이 콧방귀를 끼더라고요. 지금이 얼마나 어려운데, 지금이 얼마나 힘든데. 진짜 힘든 삶을 안 살아봐서 그렇습니다. 지금 힘든 이유는요, 놀고 먹으려고 하니까 돈이 부족한 거죠. 적게 일하고 많이 벌려고 하니까 그게 힘든 거죠. 많이 일하고 적게 벌 생각을 하셨어야죠. 노벨 평화상 후보로 5번, 6번이나 올라가 있던 김순권 박사님 잘 아실 겁니다. 옥수수 박사시잖아요. 김순권 박사님이 예수님을 만나고 옥수수 박사가 되면서 본인이 이 우리나라 농업진흥청이나 유엔 농업기구에 가서 일을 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많이 일하고 보람을 거두기를 원했어요. 돈은 적어도 괜찮으니 내 노력이 수고가 되어서 열매를 얻는 일을 하고 싶다. 그 농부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옥수수 밭에서 일을 할 때요, 쉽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옥수수 하면 그 가루가 날려서 눈에 막 들어오면은 그렇게 힘든데, 눈이 작은 것조차도 하나님께 감사했대요. 밭에 오래 있을 수 있어서. 그래서 나이지리아에서 그 농업기구, 유엔 농업기구에서 나이지리아에 17년을 있었는데, 유엔 농업기구에서는 그 연구하는 박사님들이 업적이 없으면 거의 매년 이렇게 퇴출되고 퇴출되고 5년, 6년 있는 사람이 없는데 17년을 농업기구에 있으면서 슈퍼 옥수수를 만들고 또 지금도 뭐 옥수수와 관련해서는 세계적인 권위자가 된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할 때는 많이 일하고 적게 벌고 보람은 크고 영광도 많이 돌리는 거, 이게 성도의 몫인데, 오늘날 뭐 20대, 30대, 40대 뭐 듣기 불쾌하겠지만 어디 가서 투자를 해서 큰 돈을 벌 생각을 하고 일하지 않고 놀고 먹을 생각을 하고 건물주가 되는 꿈을 가지고 그냥 월세 받으면서 내가 놀고 먹는 것을 복이라고 여긴다면 그거요, 금송아지입니다. 애굽으로 돌려보낸다는 거잖아요. 노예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애굽의 고기 까마니를 그리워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광야에 살아도요, 주님과 살기를 원합니다. 가난하게 살아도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만 가지 율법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 땅의 영화를 추구하지 않는 것이죠. 또 땅에 있는 것은 다 누리고 쓰고 가면 그만입니다. 그래서 왕궁을 세우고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지만 다 날아가 버릴 것이라고요. 뭐 지금 뭐 고층 아파트고 뭐고 집값 그거 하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 뭐 우리 여기 해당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좀 시원하게 말씀할 수 안 있겠습니까? 집값 오르기를 꿈꾸는 사람들요, 그 집 날아가 버리고 말 겁니다. 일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일하셔야 됩니다. 일전에 어떤 분도 한번 다녀가시면서 이제 재개발된다고 집값이 오를 줄 알고 빚을 내서 샀는데 뭐 개발 결정은 나서 계약금도 받고 중도금도 받았는데 최종 결정이 안 나서 막대금을 못 받으니까 빚을 낸 그 빚이 금리가 계속 오르고 또 땡겨서 쓰고 땡겨서 쓰고 돌려막기 하다가 뭐 매달 1,000만 원, 2천만 원씩 막아놨는데 도저히 그걸 갚을 길이 없어서 기운이 없어서 기도해달라고 교회 왔더라고요. 기도해 줄 수가 없었습니다. 성도님, 기운 내서 한 푼이라도 버세요. 오른 집값으로 빚을 갚으려고 하지 마시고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빚을 갚으셔야 됩니다. 물론 기도는 해드렸지만 오늘 우리의 삶이요, 가만히 앉아서 왕궁을 세우려고 하고 또 성읍들을 견고한 것으로 만들려고 하지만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하루요, 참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얼마나 우상을 섬겼으며 우리가 얼마나 세상 것을 쫓아다녔는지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부지런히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는 농부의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팔을 불으라 하신 하나님 말씀처럼 오늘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내가 손으로 나를 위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았는가 주님 앞에 스스로 돌아봅니다. 땅에 살면서 땅의 것을 영원히 추구할 수 있을 것처럼 견고한 성읍을 세우고 왕궁을 만들어서 거기에 금송아지를 넣어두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자기를 위하여 살았다면 오늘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진짜 주신 것은 만 가지 <coughs> 율법인 것을 기억하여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으로 살게 하시고 말씀 앞에 회개하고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손으로 수고한 것의 열매를 감사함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살아가는 삶의 그 열매가 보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낫다고 하셨사오니 오늘 우리가 박봉의 급여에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수요일이죠. 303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저녁에 말씀 모임도 있거니와 어제부터 이제 암송학교가 시작됐는데 처음 있는 일입니다. 한 160여 명, 70명 등록을 해서 또 저녁에 7시 반에 들어와서 10시가 넘도록 그 많은 사람들이 한 사람도 나가지 않고 말씀을 암송하겠다고 모였으니 하나님께서 다니엘 기도를 비롯해서 우리에게 주신 또 특별한 선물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때에 우리가 말씀을 더 붙들고 우리를 위하여 주신 만 가지 율법을 꼭 붙들고 살아가는데 자녀들에게 말씀이 선물이 되고 말씀이 유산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단 한 절이라도 우리 자녀들에게 말씀 심어주는 그런 부모님들이 되겠습니다. 또 303 비전 성경암송학교를 통해서 대한민국 전 세계의 모든 교회가 자녀들에게 말씀을 심어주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눈물을 흘리며 말씀을 심는, 성읍을 견고한 왕궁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말씀을 만들어주는 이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암송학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